안녕하세요. 횡성 금나라 부동산입니다. 오늘의 주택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원주시 소초면에 위치하고 있는 오늘의 주택이고요. 정남향으로 자리 잡고 있고요. 마당 정원이 너무나 예쁜 오늘의 주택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주택 진입 대문이고요. 담장 앞쪽으로도 나무와 꽃도 조금 심어 놓으셨고요. 철제 대문도 굉장히 튼튼합니다. 들어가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들어오시면서 바로 앞에 주차 두 대는 충분히 할 수 있는 주차 공간 되겠고요. 왼쪽으로 보시면 예전에 쓰시던 지하수 사용하고 계시고요. 상수도도 들어와 있는 상태입니다. 앞쪽으로 돌과 정원이 너무나 예쁘게 꾸며진 오늘의 주택입니다. 올라가서 정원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동선에 따라서 야자 매트도 다 깔아 놓으셨고요. 주택 앞 철쭉하고 다른 꽃들로 예쁘게 장식하셨고요. 담장안 철쭉과 단풍나무, 조경수 등이 있는데요. 이쪽에 조금 더 나지막한 꽃들을 심으시면 예쁜 정원이 만들어질 것 같습니다. 주택 뒤쪽으로 한번 가서 텃밭 살펴보겠습니다. 야채 심으시려고 비닐 멀칭 씌워 놓으셨는데요. 텃밭의 크기에 비해서 멀칭을 너무 조금 하셨는데 사이사이 공간도 많이 활용하시면 각종 야채나 채소 충분히 심어 드실 수 있는 넉넉한 크기의 텃밭 되겠습니다. 보일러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현재는 심야 전기 보일러 사용하고 계시고요. 온수통 안쪽으로도 공간이 있어서 창고 공간으로 쓰셔도 무방한 보일러실 되겠습니다. 주택 뒤쪽 보겠습니다. 주택 벽면과 토지 경계의 담장 사이의 공간인데요. 굉장히 길고 넓어서 창고로 이렇게 지금 쓰고 계시는 공간도 있고요.
이쪽 공간도 지붕을 씌우시면 아주 넓은 창고로 쓰실 수 있겠습니다. 텃밭을 조금 더 활용도 있게 쓰시려면 야자 매트를 걷어내시면 굉장히 넓은 텃밭으로 사용하실 수 있겠고요. 정남향의 주택이고요. 햇살 좋게 빨래를 말리고 계시는데요. 건조기가 부럽지 않습니다. 마당 한켠 햇살 좋은 곳에 장독대 만들어 놓으셨고요. 지금 보시는 흙 있는 공간도 주차장으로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주택 내부 한번 보겠습니다. 현관이고요. 현관도 화이트 톤으로 다 해놓으셨고요. 중문 열고 들어오시면서 오른쪽으로 첫 번째 방, 안방으로 쓰고 계시는 공간인데요. 12자 장을 놓고도 침대 놓고도 굉장히 넉넉한 공간의 크기의 방 되겠습니다. 안방 옆쪽으로 화장실 되겠습니다. 화장실은 화이트 톤으로 아주 깔끔하게 넉넉한 크기의 화장실 되겠고요. 옆쪽으로 싱크대에 상하부장으로 해서 옛날 톤이긴 해도 아주 깔끔하게 마무리되어 있는 주방 되겠습니다. 주방 안쪽으로 들어가시면서 다용도실이고요. 세탁기하고 김치냉장고 들어갈 수 있는 크기 다용도실 되겠습니다. 아주 넓은 넉넉한 크기의 거실이고요. 대창으로 보이는 시원한 개방감이 좋은 거실입니다. 두 번째 방 보시겠습니다. 예전에는 이 공간이 방이 두 칸이었는데 현재는 벽을 뚫어서 한 칸으로 사용을 하고 계시는 공간입니다. 외부 쪽으로 나갈 수 있는 문인데요. 이쪽은 베란다 형식으로 뽑아 놓으셔서 약간 창고 공간의 활용도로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방이 두 개 필요하신 분들은 두 기둥을 연결하는 공사를 하시면 두 칸의 방으로 나누어질 수 있으니까 공사해서 방 두 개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햇살 좋은 대창이고요. 바깥 정원의 풍경이 아름답습니다.
오늘 주택 마무리하겠습니다. 현관 들어와서 오른쪽으로 첫 번째 방, 그 옆으로 화장실 되겠고요. 화장실과 주방 사이에 공간도 있고요. 싱크대 안쪽으로 다용도실 공간 있고요. 옆쪽으로 해서 두 번째 방이고요. 그 옆에 문은 칸막이 공사를 하면 세 번째 방 문 되겠습니다. 정원이 굉장히 아름답게 보이는 넓은 거실 되겠고요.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으로 마무리된 오늘의 주택이었습니다.